아름다운 곳에 사는 묘진 스님이라고 합니다. 반갑습니다. 사전에 말을 좀 해주세요.
저희는 깜짝입니다.
아, 그렇습니까? 네. 제가 11월 중순에 그렇게 10월쯤 돼갖고 우리 저 이름 뭐시지 양육수 보살님께서 PM을 전했습니다. 저는 그때 인성바이오라는 식품을 한 달에 200만 원 정도 됩니다. 그거를 먹으면 그걸 지금 3개월째 먹고 있는 중이었습니다. 그래서 저는 결혼했는 스님입니다. 제 딸한테 먹였습니다. 제 딸이 미대 나왔는데 30년 동안 근육통, 변비, 또 뭐 어느 날 또 뭐 공황장애증 걸리고 저래도 못 올 정도로 그렇게 심했는데 한 달을 먹고 나가 다 완쾌가 됐어요. 그리고 두 달 정도 되는데 또 갖고 왔는 거예요. 한 달분을. 스님 제발 좀 먹고 평가를 해달라 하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4개월째 먹고 있는 인성바이오를 그 장농 안에 다 넣어놨고 요거를 먹었습니다. 제가 새벽 예불하고 지금 관세음보살 40수 진언을 100일 기도 중인데 너무 피곤해서 만성피로 때문에 기도를 잘 못했거든요. 근데 한 잔 딱 먹으니까 너무 좋은 게 심장이 뛰는 거예요, 심장이. 그 책자를 보니까 막 회장님 쳐다보는 순간에 막 와, 이거 전 세계 국민 주스다. 와, 이건 옛날 연애하던 시절 심장 뛰는 거다. <laughs> 이거를 먹고 우리 전 사람들이 있는 사람이 다 전해야 되겠다. 부처님한테 전했습니다. 새벽에 올라가서 부처님, 저는 앞으로 이 시간 이후부터 부처님 법도 전해야 되지만 이 중생들이 아픈 막 관세음보살도 몸부리니 이 중생들한테 이 식품을 전해서 다 건강해서 이 식품을 먹을 수 있도록 제가 손가락 말하면 이제 전도를 하겠습니다 하고 전했습니다. 그렇게 알았어. <laughs> 묘진 스님 그렇게 하라고 하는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지금 두 달에 안 먹었죠? 응, 두 달 안 먹었는데 뭐 아이메명 무슨 그런 저는 잘 모르고 그런 건 잘 모르겠고 <laughs> 아무튼 좋아서 제가 먹고 좋아하니까 전하니까 사람들이 또 제가 너무 좋아하니까 주위에 사람들이 먹는 사람마다 다 말만 하면 먹어요. 그냥. 그리고 제가 또 스님인지라 너무 강하게 막 했으면 지금 뭐 피팅가 무슨 갔을 텐데 <laughs> 자중하는 중이라 자중. 스님이 너무 막 계산을 하기는 아직까지는 좀 그래서. 그런데 지금 앞으로 잘은 모르겠고 올 12월 달에 저 밑에 라인의 조직들을 말하면 조직이다. <laughs> 조직을 다 데리고 제가 외국에 독일을 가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